자, 남자가 4명이 있고 여자가 2명이 있고 자리가 총 9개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자, 남자 여자가 모두 같은 뭐라고 했지?
그 두 명씩 같은 조.
같은 아, 두 명, <laughs> 두 명씩 같은 조.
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두 명, 두 명, 두 명으로 세 개 조를 짜라는 얘기겠죠. 그렇습니까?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조끼리는 한 자리씩 비워둔다고 했으니까 이걸 구조상으로 생각을 해보자. 일단 두 명씩 같은 조, 두 명씩 같은 조, 두 명씩 같은 조가 있고요. 한 자리씩 비워두려면 한 칸, 한 칸, 한 칸이 필요하니까 총 몇 자리가 필요한 겁니까?
그 아홉 자리.
9자리가 완벽하게 되는 거겠죠. 그럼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리를 비워놓고 서로 다른 세 개의 섹션에다가 배치를 하는 거잖아요.
어, 네.
맞습니까? 자, 그럼 이제 물어봅시다. 이거는 원순열입니까? 아닙니까?
이거는 일단 그 근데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게 그냥 저거 조를 배치한 다음에 그 곱해주거든요.
음, 음, 음. 어. 자, 좋은, 알겠어. 어떻게 하는지는 알겠는데, 선생님이 이거 원순열입니까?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 정확하게 대답하는 건 뭐라 대답하면 되냐면, 선생님 어떤 과정을 물어보시는 거죠?
아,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
아,
선생님 어떤 과정에 대해서 원순열인지 물어보시는 거죠? 이렇게 했으면, 아, 좋은 질문이다. 두 명, 두 명, 두 명씩 조가 완성되었을 때, 이 세 개의 주머니를 요 세 자리에다 배치하는 그 과정을 말하는 거야. 그러면 그건 원순열이 맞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된다는 거지.
아,
그럼 일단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은 조짜기예요. 맞습니까?
아,
조를 짜야 되는데 남자 4명, 여자 2명을 우리가 조를 짜야 되는 거잖아.
아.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할 겁니까? 같은 성별끼리,
그 두 명씩 조를 짜야 되니까
그쵸? 이거 남자 여자 섞여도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안 되죠. 같은 성별끼리 두 개씩 조를 짜야 되니까 남자 2명, 그 다음에 또 남자 2명, 그 다음에 여자 2명 이렇게 해서 조가 나눠져야 될 거야.
여자 두 명.
그럼 어차피 이 여자 2명은 뭐예요?
1,
이미 2명이 2명 조를 만드니까 상관이 없는 거예요. 맞습니까?
아,
자, 근데 여기서 잘 봐야 돼. 잘 들어봐. 지금 남자 4명은 2명 2명 조로 나눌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보통 조를 짜니? 4C2, 그 다음에 곱하기 2C2.
EC2.
그럼 너가 질문한 건 선생님 여기서 똑같은 2명을 뽑았으니까 나누기 2팩분의, 그러니까 곱하기 2팩분의 1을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지. 그럼 내가 거꾸로 질문을 해볼게. 언제 그거를 나눠준다고 했었어?
그 같은 집단에서
그래. 그러면 남자 4명은 같은 집단이야, 다른 집단이야?
같은 집단이죠.
그렇죠. 그렇죠.
알아주는 거 맞죠?
예. 그래서 여기다가 2팩분의 1을 곱해주는 거죠.
아,
그리고 곱하기 2C2를 하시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선생님 그 혹시 같은 집단에서 같은 수만큼 하면은 그냥 항상 무시해야 되는 거예요.
네, 항상 나눠줘야 된다고 보면 돼요.
아,
근데 물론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너가 지금 분명히 전제 조건을 이렇게 달았잖아. 같은 집단에서 같은 수만큼 뽑으면 나눠줘야 됩니까? 맞아요. 나눠주는 거예요.
아,
됐죠? 그래서 이걸 선생님이 분할한다고 했었죠. 분할.
아,
분할. 분배는 다른 문제고 분할까지 얘기했었어요. 그렇습니까?
아,
자, 그럼 4명 중에서 2명, 2명 중에서 2명, 그 다음에 2팩분의 1 곱해주는 거예요. 됐습니까?
아.
자, 그럼 여기까지가 뭡니까?
이게 분할.
여기까지가 남자 2명, 여자 2명이에요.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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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남자 2명, 남자 2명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볼게. 너무 뻔한 얘기긴 하지만 왜 이거 나눠준다고 했었지?
그 같은 집단에서 같은 개수만큼 뽑았으니까 이제 순서가 부여돼서.
맞아. 곱하기 자체가 순서가 부여된 거예요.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얘기야. 자, 영수, 창, 아, 그래, 영수, 창수 그만하자. 자, A, B, C, D가 있어요. 남자 A, B, C, D가 있어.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뽑는다는 것은 A, B를 한 조로 묶고 C, D를 한 조로 묶을 수 있겠지.
네.
근데 A, C를 한 조로 묶고 B, D가 한 조가 되면 아까 경우랑 다른 경우예요. 그래서 그 경우 때문에 나눠주는 게 아니고 A, B가 아니라 C, D를 먼저 뽑고 그 다음에 A, B를 뽑게 되면 원래 요거까지만 하면은 순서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조가 돼버려요.
아, 순서가
근데 우리가 지금 얘네들을 그냥 모여놓고 야 니네들 거기 CD 너네들 거기 모여있어, AB 모여있어 이 뜻이기 때문에 이건 우리가 자동으로 곱하기 가운데서 순서가 부여되는 일이기 때문에 나눠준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남자 2명, 2명, 그 다음에 여자 2명 이렇게 해서 이제 투명한 비닐봉지에 세 집단이 담긴 거예요. 이렇게.
아,
선생님 얘기했지? 투명한 비닐봉지에 담는다고.
예, 예.
그럼 그 비닐봉지를 여기다 일단은 푸대기를 갖다 놓는 거야.
300.
그러면은 푸대기를 놓을 때
아,
내가 아까 말한 원순열이 적용된다는 거예요.
원수전이죠.
왜?
200.
얘네들 한 명, 한 명, 한 명이고 돌아가도 상관없잖아요.
아,
아직까지는 뭐가 픽스된 게 없으니까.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3팩 나누기 3을 곱해주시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 푸대기가 이렇게 덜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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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으면 얘네 둘이 싸우는 거죠. 나 여기 앉을 거야. 나 여기 앉을 거야. 이렇게 하면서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니까 곱하기 2의 세제곱이 곱해지는 거죠.
2에서 아, 쌤 제가 이거 계산을 실수한 것 같아가지고 써놨거든요.
어?
제가 2에 4승이나 쓴 것 같아요.
아,
아, 제가
뭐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죠.
네.
네, 박효신 노래 중에 해줄 수 없는. 자, 아무튼 그래서 여기는 두 가지, 여기는 몇 가지? 8가지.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한 가지, 여기는 4, 3 하니까 여긴 4, 3, 2, 1 하니까 6가지에다가 2로 나눠주니까 3가지.
그 4, 3, 6,
그래서 3, 2, 6, 6, 8, 48. 그래서 정답은 48가지.
48.
됐습니까? 그럼 너 이건 제대로